비학군지 초오 여학생 중등 일 다시 일을 해요. 이월에 황소 레테를 보고 중이 시작반을 가서 심화를 다지고 할지 또는 과외로 진도를 쭉 빼고 고등을 두 달이라도 빨리 하는 게 좋을지 고민입니다. 대치로 초육 봄에 이사 예정이고요. 아니 근데 지금 얘가 초오인데 이월에 황소 레테를 보면 중이 시작반이 붙는다는 보장이 있습니까? 왜 이런 걸 고민할까요? 저는 지금 오 학년인데 일 다시 일을 해요. 그러면 지금 이 년 선행인 거잖아요. 네. 근데 아마 육 학년 때 지금 대치동에 오면 중일도 다시 심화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그리고 대치동이 생각보다 영어가 굉장히 높습니다. 영어 실력이. 그리고 과학도 돼 있어야 되고요. 이거는 엄마가 고민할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. 오히려 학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얘가 대치동의 육 학년 아이들의 수준에 맞춰 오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은데요. 그거를 먼저 고민해 보실래요? 네. 그리고 대치동 중학교, 어, 시험지를 구하셔서 그 문제를 풀 수 있는지도 확인하세요.